그리운 금강산. 우리의 진짜 금강산은 어디에 있나요? 우리가 금강산으로 알고 있는 반도 땅에 있는 금강산이 진짜 우리의 금강산일까요? 우리는 금강산이 북한에 있다고 배워왔습니다. 하지만 진짜 금강산은 미국에 있다고 합니다. 아팔레치아 산맥이 위치한 미대륙 노스캐롤라이나에서 가장 높은 산이 미첼산입니다. 그 미첼산에 바로 일만 이천봉우리가 있습니다. 금강산이라고 하는 정보는 오직 북한에 있는 산이 우리가 접하는 유일한 금강산입니다. 미국의 구글 정보에도 미첼산의 일만 이천봉 정보는 완전히 차단되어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그리고 현재는 일만 이천봉이 있는 곳을 금지구역으로 만들어 놓아서 아무도 그것을 볼 수 있는 길도 없습니다. 미 정부 당국에서 철두철미하게 그곳을 완전 봉쇄하였습니다. 왜 그럴까요? 그 이유는 배달민족의 금강산은 워낙 유명한 산이기에 그곳이 공개가 된다면 금방 미대륙에서 존재했던 대조선의 역사가 들통나기 때문이라고 유추해 볼 수 있겠습니다. 현재 우리가 볼 수 있는 진짜 금강산은 대조선 당시에 겸재정선이 그린 그림이 유일합니다. 그리고 누군가 항공사진으로 찍은 일만 이천봉 사진이 유일합니다. 아직도 대조선의 기억을 가슴에 품은 채 우리의 진짜 금강산 미첼산은 대조선의 후예인 대한민국이 깨어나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애타게 애타게 우리를 부르고 있습니다.